안녕하세요, motorpd 민철기입니다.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저희가 지금 현재 제팔 세대 신형 네, 소나타, 저희 정원준 에디터가 앞에 이제 상품 설명에는 이제 라이브로 보내드렸고요. 간략하게 이제 조금 이따 시승 가야 되는데 간략하게 차량 외관 디자인, 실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저희가 오후에는 영상을 촬영 편집해서 위험하기 때문에 네, 그것도 차량의 첫 주행 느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안 해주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아, 저희 채널에 시작하기 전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주인공인 팔 세대 신형 소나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어, 전면 디자인, 전체적인 디자인 어떠신지 어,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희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라이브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보시고 싶으신 사항이나 네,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라겠습니다. 아, 요번 팔 세대는 이 측면부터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금 멀리서 전체적인 샷을 좀 잡아주시겠어요? 왜냐하면 요번 팔 세대는 완전히 새로운 제삼 세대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이 되었는데요. 이전 세대에 비해 약 삼십 밀리미터 정도 낮아졌고, 어, 실내를 결정짓는 휠베이스도 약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실내도 조금 후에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좀 기대가 되고 헤드룸이 약간 낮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데 조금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크롬 라인, 여기 지금 도어 라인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쭉 어디까지 가나요? 계속 가죠. 계속해서 예전에 소나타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대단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거기 비춰봐 주시면은 이 현대자동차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히든 램프라고 부르는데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크롬 라인 같이 보이다가 네, 라이트를 켜게 되면 디알엘, 그러니까 주간주행 등의 역할까지 한다고 해요. 잠시만 계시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좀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들어왔나요? 네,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현대자동차에서는 라이트 아키텍처라고 부르던데요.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이 뭐랄까 그 디알엘이 굉장히 길게 적용되는 점도 특이한데, 이렇게 상황에 따라 네, 모습을 변하는 이런 디알엘 상당히 네, 굉장히 뭐랄까요, 굉장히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김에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크롬 타입의 네, cascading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앞에 H 로고에는 주행보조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도 네, 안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네, 여기서부터네요. 여기서부터 쭉 해서 옆에까지 아주 수평적인 디자인을 크롬 라인으로 네, 다듬어 주고 있고요. 그 옆에 또 보시면 이렇게 에어 벤트까지, 에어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full 엘이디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고요. 방향 지시등도 이렇게 어, dual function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엔진룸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준 에디터, 사운드는 잘 들어가고 있나요? 오케이. 아, 방향 지시등. 제가 정신이 없네요 오늘. 이렇게 bi-function으로 아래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ull 엘이디 시스템에 엘이디 방향 지시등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엔진룸도 어우, 이거 보세요. 양쪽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쉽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mart Stream Technology 이렇게 써 있는데요. 오늘 전시 차량에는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 백육십 마력과 이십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생시킨다고 하고요. 자동 육 단 미션과 매칭이 된다고 합니다. 어, 씨비티도 아니고 디씨티도 아닌 그냥 컨버터를 사용하는, 토크 컨버터를 사용하는 기존 네, 육 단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보통 이렇게 편하게 타시는 세단에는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좀 더 그 주행 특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오후에 좀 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향후에 저희가 예, 시승 차량을 받아서 연비라든지 주행 특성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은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어우, 어? 후드가 그렇게 가볍진 않네요. 자, 그럼 운전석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안쪽에 들어오면 네, 양쪽에 큰 스크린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아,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고 오른쪽에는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시인성도 좋고요. 아주 시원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십이 점 삼 인치면 거의 뭐랄까 제네시스 지칠십에 적용이 될 것 같은데 소나타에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인포테인먼트 스크린도 상당히 네, 반응도 빠르고요.
뭐랄까 이렇게 터치까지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 닿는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부드러운 재질로 감싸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아래에는 조금 플라스틱도 네, 사용이 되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공조 컨트롤들 다이얼식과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도 사용하기 편리하고 상당히 네, 깨끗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요즘에 미세먼지 많잖아요. 이런 그 에어 클리너 그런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 아래 또 보시면은 어, 팰리세이드에서 본 것 같은 약간 그런, 그런 타입의 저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버튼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shift by wire라고 부르는데 이 공간성을 많이 확보를 해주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에서 이런 시스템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parking 위에서부터 reverse, neutral, drive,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물론 직접 변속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렇게 paddle shift 감도 좋은데요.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 가장 좋은 뉴스는 네, 모든 신형 소나타에 기본적으로 네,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지금 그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옵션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소나타에 거의 모든 걸 다 넣으려고 <laughs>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아래에는 십이 볼트 유에스비 충전 포트, 그리고 네, 무선 충전 패드, cup holder, auto hold drive mode, 그리고 parking 센서와 around view, 그리고 parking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예, 양쪽에 아주 넉넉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열에 한번 직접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승을 네, 빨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그 headroom이 아, 좀 걱정이 됐었는데 제가 앉아도 legroom, headroom은 준수한 편이고요. Legroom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이 열 air vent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에 또 보시면 이렇게 어, 수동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물론 뒤에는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시트도 편안하고 마감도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네, 상당히 네, 좋은 구성으로 보여집니다. 요것도 이제 옵션이긴 한데 요쪽에 walk-in device까지 소나타에는 없는 게 없네요. 자, 그럼 후면 디자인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이따 이제 수-, 시승을 출발해야 한다고 하니까 마음이 좀 급해지는데요. 아, 여러분들 후면 디자인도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면 디자인보다 후면이 훨씬 더 파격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서부터 살펴보면 네, 엘이디 combination tail lamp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air fin fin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공기 역학적으로 네, 향상을 시켜준다고 하는데 얼마나 어떻게 어디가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보도자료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방향지시등, 그리고 로고와 쏘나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요즘 현대가 이 팰리세이드, 뭐 그랜저, 쏘나타 이 레터링을 상당히 좋아 <laughs> 즐겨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없어도 훨씬 깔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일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킹 센서, 그리고 reflector, 후진등, 그리고 전면과 동일하게 이렇게 크롬 타입으로 아래에 쭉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살펴보죠. 아직 조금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아래 보시면은 네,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요. 이렇게 공구류와 어, 리페어 키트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여기 잠깐만 계시면 이 열 시트도 물론 네, 이렇게 어, 이 열 시트는 어떻게 접는지 제가 아까 확인을 좀 못했습니다. 아, 일단 스키스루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좀 이동을 해서 혹시 댓글 좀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잠깐 남아있는 시간에 댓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제 인터넷 커넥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보여드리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아마 저희가 급하게 유튜브만 진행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네, 네이버 티비에서 보지 못한 분들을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싶으신, 이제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보시고 싶은 사항 있으시면 빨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네, 실버 색깔, 약간 그 차콜 그레이 색상인 것 같고요. 뒷시트 착좌감 네, 좋습니다. 다른 컬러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요렇게 레드와 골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블루, 요 정도, 화이트도 저쪽에 있네요. 네, 네, 저희가 그 많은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뭐 후석 승객 알림, 뭐 안전 하차 보조, 빌트인 카메라, 뭐 많은 부분들이 적용이 되는데 오늘 다 보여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조금 후에 저희가 시승을 통해 조금 더 주행 질감에 대한 부분, 네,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laughs> 저희가 아무래도 오늘 너무 많은 부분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소나타에 모든 걸 다 <laughs> 넣어놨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제가 타도 이게 legroom이 좀 legroom은 아주 넉넉하고요. 헤드룸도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헤드룸도 좀 걱정을 했는데 어, 닿는 정도는 아니고요. 약간 쓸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전 와이에프 소나타보다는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착좌감도 좋고요. 지금 요 색깔은 네 가지 색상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뭐 약간 카멜 브라운인데 요 색상도 예쁘네요. 그리고 키도 보여드릴게요. 키는 아까 이제 프레젠테이션에 또 보여주셨는데 락 언락 버튼하고 이 주차 보조, 그리고 원격 시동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도 상당히 이쁘네요. 예. 또 보고, 보고 싶으신 사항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접수 받겠습니다.
어, 저는 백칠십, 백구십칠은 아니고요, 백팔십칠입니다. 백구십칠이면 이 정도 되겠네요. 네. 아, 네. 그랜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도 그 내부적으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아예 이렇게 디자인이 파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뭐 흔히 cannibalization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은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좀 더 젊은 세대에 어필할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도 이제 시승을 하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오후에는 네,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영상을 라이브로 보내드리지는 못하고 어, 편집을 해서 저희가 어, 오늘이나 내일 어, 최대한 빨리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룸미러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여기 이제 스마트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하고 그 밑에 빌트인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카메라는 여기 저쪽 뒤쪽에 되어 있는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요게 빌트인 카메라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깜빡이 등 한번 보여드릴까요? 마지막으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저희 진짜 가야 될 것 같아요. 보이나요? 이거는 어, 벌브 타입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저도 소나타는 뭐 다들 잘 아시잖아요. 뭐 오늘 이제 프레젠테이션에서도 거의 한 번은 다 타보셨을, 그리고 부모님이나 가족분들이 오- 그 사셨을, 타셨을 만한 차량인데, 저도 요번 세대는 음, 뭐 디자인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께 더 어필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저희가 또 오후에 시승을 준비를 하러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마치기로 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터넷 그 혼선 때문에 네, 좀 더 매끄럽게 시간 지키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저희 채널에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네, 소나타와 함께 네, 시승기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변화의 두 번째 해시태그는 smart life입니다. 신형 소나타를 통해서 고객님들의 car life는 한층 더 스마트해지고 편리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변화의 모습을 설명드리는 것보다 잠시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
히터 켜줘. 바람 세게.
When it beats your heart, just pumps the blues. Calling hurts like filling cups with booze. No, that everyone knows that. When it beats your heart, just pumps the blues. Calling hurts like filling cups with booze. No, that everyone knows that.